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약 마가복음 육 장 삼십 절로부터 삼십사 절 그리고 오십삼 절부터 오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할 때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음성을 다 들으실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사도들이 돌아와서 자기들이 한 일과 가르친 것을 예수께 낱낱이 보고하였다. 예수께서는 제자들에게 따로 한적한 곳으로 가서 함께 좀 쉬자 하고 말씀하셨다. 찾아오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그들은 음식을 먹을 겨를조차 없었던 것이다. 예수의 일행은 배를 타고 따로 한적한 곳을 찾아 떠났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 일행이 떠나는 것을 보고 그들이 예수의 일행이라는 것을 알고는 여러 동네에서 모두 달려나와 육로로 해서 그들을 앞질러 그곳에 갔다. 예수께서 배에서 내려 군중이 많이 모여있는 것을 보시고 목자 없는 양과 같은 그들을 측은히 여기시어 여러 가지로 가르쳐 주셨다. 그들은 바다를 건너 겐네사렛 땅에 배를 대었다. 그들이 배에서 내리자 사람들은 곧 예수를 알아보고 그 근처 온 지방을 뛰어다니면서 병자들을 유에 눕혀가지고 예수가 계시다는 곳을 찾아 그리로 데려왔다. 마을이나 도시나 농촌이나 어디든지 예수께서 가시기만 하면 사람들은 병자들을 장터에 데려다 놓고 그 옷자락만이라도 만지게 해달라고 간청하였다. 그리고 손을 댄 사람은 모두 나았다. 아멘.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더 이상 목자를 기다리지도 또 기대하지도 않아도 불편하지 않은 채 살아가는 우리의 내면을 돌아보도록 인도합니다. 보통 저는 설교 원고를 다 완성한 이후에 설교의 제목을 결정합니다. 물론 설교 원고를 작성할 때에 설교의 주제를 마음속에 정하여 두고 원고를 완성해 나가긴 합니다. 하지만 원고를 완성한 이후 다시 읽어보면서 설교의 주제를 효과적으로 암시해 줄 수 있는 단어나 문구가 떠오르면 그것을 설교의 제목으로 결정하죠. 그런데 오늘 설교의 제목은 원고를 작성하기 이전에 이미 결정되었습니다. 설교 원고 작성을 위해서 본문들을 읽고 공부해 나가면서 설교의 주제와 제목이 함께 떠올랐기 때문이죠. 원래 오늘의 설교를 준비하면서 떠올랐던 주제들은 세 가지였습니다. 첫째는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에 관한 것이었어요. 이 첫 번째 주제는 목자를 잃어버린 양들이 가야 할 길을 헤매고 있을 그때에 그들에게로 다가오셔서 그들의 목자가 되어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 아니겠는가 하는 생각으로 연결되었습니다.
성서 일과로 함께 주어진 시편의 말씀도 목자이신 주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노래하고 있으니 이러한 주제로 오늘 성서 본문의 가르침을 함께 생각해 보아도 좋았겠다 싶습니다. 만일 제가 이 주제를 오늘 설교의 주제로 삼았다면 그들을 측은히 여기시어 라는 본문의 구절 일부분을 오늘 설교의 제목으로 삼았을 것입니다. 이것과 더불어서 떠올랐던 두 번째 주제는 목자를 잃어버린 양과 같은 우리 세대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분명 예수님 당시에도 종교 지도자들이 있었고 비록 로마에 의해서 분봉왕으로 임명된 사람들이기는 해도 왕이 있었으며 정치에 참여하는 귀족들도 있었습니다. 넓은 의미에서 보면 그들은 백성들을 인도하는 목자와 같은 역할을 해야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께서는 당시 그분께 나오는 수많은 무리들을 보시고 그들을 마치 목자 없는 양과 같은 사람들로 보셨지요. 제 아무리 많은 목자들이 있다고 하더라도 정작 목자다운 목자는 만나기 힘들었던 시대에 대한 탄식도 그분을 쫓아오는 무리들을 바라보는 예수님의 그 시선에 담겨 있었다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을 오늘날 우리 시대, 우리 현실로 가져와 보면 우리 사회에 그 많은 교회들이 있고 그 숫자 이상의 목회자들이 또한 존재하지만 정작 목사 같은 목사를 찾아보기 힘든 시대가 아닌가 하는 반성을 해보게 합니다. 물론 성도는 양이고 목사는 목자라는 식으로 목사와 성도를 목자와 양의 일대일로 대입할 수는 없습니다. 성도는 누구나 하나님 앞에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한 사람 한 사람 존재하는 것이니까요. 다만 교회를 통해서 신앙생활의 기틀을 만들고 자기의 직업으로 일상생활을 해나가는 대부분의 성도들의 현실적인 상황을 고려해보면 교회 목회자가 성도들의 신앙생활을 돕는다는 측면에서, 그리고 그들이 바른 신앙의 근거에서 일상생활을 해나갈 수 있도록 돕는 측면에서 목회자에게 목자로서의 역할이 기대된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목자를 잃어버린 양과 같은 우리 세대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 말씀의 가르침을 나누는 것은 성도에게보다는 목회자들에게 더 필요한 것이겠다 싶었습니다. 이 주제로 설교가 진행된다면 저와 같은 목회자들은 오늘 본문 말씀으로부터 반성과 회개의 부르심을 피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주제는 설교의 청자들 가운데 대다수를 차지하는 성도들에게 있어서는 별다른 실천적인 주제가 되지는 않죠. 이러한 이유 때문에 저는 이 주제에 대해서는 저와 같은 목회자들이 스스로 반성하고 회개하도록 남겨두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 마지막 주제를 오늘 설교 본문의 주제로 결정하고 거기에 맞는 제목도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설교의 제목을 보면 옷자락만이라도 라고 되어 있죠. 여기에는 예수께서 가시는 곳이면 거기가 어디든지 예수님을 끈질기게 따라다녔던 사람들의 심정이 잘 반영되어 있습니다. 마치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서 이리저리 다니는 모양처럼, 목자를 잃은 양이 목자를 찾아서 이리저리로 다니는 그 모양처럼 예수님을 찾아다니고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사람들의 심정이 바로 그리했다는 것입니다. 저에게 이 제목이 떠오르게 된 동기는 이것입니다. 설교를 위한 읽기와 공부를 통해서 앞에 두 가지 주제를 다 헤아려 보고 난 이후에 불현듯 이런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그런데 오늘날의 사람들은 이들처럼 끈질기게 따라다니고 좇고 싶은 목자 같은 사람을 필요로 할까? 오늘날의 우리들은 그런 목자 같은 사람의 갈증을 느끼고 있을까 하는 것이었습니다. 성서가 아무리 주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말씀하고 있다고 해도 그런 주님을 만나고 싶은 마음이 우리들 가운데 생기지 않는다면, 또한 목회자다운 목회자를 만나고 싶은 마음이 생기지 않는다면 이 모든 것들이 무슨 소용이 있겠나 싶었어요. 그래서 오늘 설교의 제목은 옷자락만이라도가 되었고, 주제는 그 마음이나 간절함을 상실해버린 우리의 마음을 돌아봐야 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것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필요성과 목사다운 목사에 대한 필요성도 느끼지 못하고 그저 지금 살아가는 삶이 편하고 만족스러운 것이 아닌지, 아니면 오로지 먹고 사는 것에 우리의 모든 관심이 천착되어 살아가는 것은 아닌지 돌아볼 것에 관해서 우리는 본문의 말씀을 통해 스스로 질문하고 성찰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선 성서 본문이 말씀하는 이상적인 목자는 어떤 목자인지부터 살펴봅시다. 예로부터 이스라엘은 포도나무나 포도원, 양떼 등으로 비유되어 왔습니다. 그러한 비유에서 하나님은 포도나무나 포도원을 가꾸는 농부로 혹은 양떼를 이끄는 목자에 비유되어 왔죠. 그리고 포도나무, 포도원과 농부, 양떼와 목자는 이스라엘과 하나님의 관계로 이해되곤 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왕정국가가 되면서부터 하나님에게 비유되던 포도원의 농부나 양을 치는 목자가 왕에게도 비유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에게 비유되던 것들이 왕에게 비유되었다라는 것은 곧 하나님의 역할이 왕에게도 그 역할로 기대되었다는 것을 가리킵니다. 예를 들면 하나님께서 백성에게 공정한 판결을 내리고 약한 자의 권리를 세워주는 분인 것처럼 왕이 된 사람도 마땅히 그러한 역할을 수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왕의 대관식에서 주로 음송되었던 시편 칠십이 편을 보면 왕에게 기대한 이러한 역할들을 쉽게 발견할 수 있죠. 그런데 문제는 왕이 이러한 역할을 감당하지 못할 때 발생합니다. 오늘 성서일과로 함께 주어진 예레미야서의 말씀들이 바로 그것을 들려주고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남유다의 멸망까지를 보았던 예언자였습니다. 그가 이십삼 장의 구절들을 외칠 당시의 남유다 상황은 이러했습니다. 남유다의 왕이었지만 이집트에 의해서 왕이 되어버린 여호야김은 그의 아버지 요시야가 이집트와의 전쟁에서 패한 대가로 막대한 세금과 공물을 이집트에 지급해야 했습니다. 물론 이집트가 그의 아버지 요시야를 죽이고 그 대신 왕의 자리에 그를 앉혔으니 그가 비록 남유다의 왕이었다고는 하지만 그는 이집트의 봉신 노릇을 할 수밖에 없었죠. 얼마 전에 치러졌던 이집트와의 전쟁으로 인해서 나라의 땅들이 황무지가 되었고 백성들의 삶이 피폐해졌음에도 불구하고 막대한 과세와 공물을 요구하는 이집트의 요구를 어떻게든 채우기 위해서 백성들을 더욱 가혹하게 다뤄야 했던 여호야김은 자신이 이집트에 의해서 세워진 왕이라는 치욕을 벗고 남유다의 정식 왕으로서 백성들에게 인정받기 위해서 막대한 건축 공사를 벌였습니다. 그는 그의 아버지가 거했던 왕궁이 작고 볼품이 없다고 여겨서 더 크고 좋은 궁전을 건축하기 위해 가뜩이나 비었던 국고의 바닥까지 긁어 모았을 뿐 아니라 궁전을 건축하기 위해 강제로 백성들을 동원하여 노동시켰습니다. 왕부터가 자신의 열등감을 감추기 위해서 이처럼 무리한 일들을 벌이니 그 아래에 있는 신하와 귀족들이 정의를 행할 리가 없었지요. 공중도덕은 무너졌고 일찍이 그의 아버지가 행했던 종교개혁들은 폐지되고 또다시 이교적인 행위들이 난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때에 이번에는 바벨론이 남유다의 패권을 쥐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여호야김은 즉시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 충성을 맹세하면서 남유다의 패망을 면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역시 그 대가는 가혹했습니다. 남유다가 이집트에 바쳤던 과세나 곡물에 버금가는 것들을 이번에는 바벨론을 향해 바쳐야 했던 것이죠. 그런 상황 속에서 여호야김은 어떻게든 바벨론에 손하기 위해서 남유다가 빠져나올 기회를 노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바벨론이 이집트와의 전쟁에서 잠시 후퇴한 사이에 여호야김이 바벨론의 반기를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에 대한 바벨론의 숙청은 신속했죠. 바벨론은 곧바로 군대를 파견해서 남유다를 공격했고 그 결과 여호야김이 죽고 그의 아들 여호야긴이 왕이 되었지만 그가 왕이 된 지 삼 개월 만에 남유다의 수도였던 예루살렘이 바벨론에 함락되면서 그는 바벨론에 사로잡혀갔습니다. 바벨론은 남유다의 새로운 왕으로 시드기야를 앉혔는데 예레미야가 본문의 구절들을 외치던 시점이 바로 그때였습니다. 예레미야는 여호야김이 왕으로서 행했던 악한 일들을 눈으로 목격했던 사람이었어요. 그는 나라의 재정을 파탄낸 것도 모자라서 백성들을 가혹하게 대했을 뿐 아니라 공중도덕을 무너지게 했으며 이교적인 제사까지도 다시 부활시킨 장본인이었습니다. 그러니 예레미야의 눈에는 그 왕과 그 왕을 따르는 신하들이 저주받을 것들이자 양떼를 죽이고 흩어버리는 목자라는 것들이었던 것입니다. 나라가 안팎으로 어려운 때일수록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서 목자로서의 왕의 역할을 잘 감당했어야 할 것이지만 목자로서의 역할이 아니라 오히려 양을 잡아먹는 늑대로서의 역할을 한 셈이니 그리했던 것이라고 볼 수 있겠죠. 하지만 백성의 지도자로서 그들에게 기대되었던 목자로서의 역할을 배신하고 방기했던 사람들은 남유다가 멸망한 뒤에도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러한 자들은 예수님의 시대에도 있었죠. 예수님 시대의 유다는 로마의 지배 아래에 있었습니다. 로마는 분봉왕들을 임명함으로써 유다를 다스리게 했고 유다의 지배층들은 그런 분봉왕들과 권력적인 유대관계를 맺고 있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에서 종사하는 대제사장들은 성전의 사업으로 거둬들인 막대한 수입을 누리고 있었지만 그들이 유다의 최고 의결기관인 산헤드린 공회의 일원이기도 한 까닭에 정치적인 권력도 함께 누리고 있었죠. 바리새파 사람들은 보통의 직업을 가진 사람들도 지키기 어려운 수많은 율법 조항들로서 그들의 경건성이 일반 사람들보다 훌륭한 것임을 드러내고자 했습니다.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 지키기 어려운 율법 조항들은 백성들의 삶을 옥죄는 족쇄 같은 것이기도 했죠.
당시에는 율법 조항들을 지키지 못하는 사람들을 땅의 사람들이라 불렸는데, 이 별명으로 불린 사람들은 율법 조항들을 지킬 여유가 없는 가난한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귀족들은 대도시에 살면서 지방의 땅을 사고 그 땅을 소작농에게 빌려주어 거기로부터 이익을 얻고 있었으며, 일반의 백성들은 여러 가지 명목으로 로마에 내어야 하는 세금과 또 소작료, 부채 등으로 인해 삶이 고단해졌고, 그것도 여의치 않은 사람들은 소작농으로 전락하기도 했습니다. 돈과 권력에 의해서 재판의 판결이 좌우되고 법과 정의가 공정하게 집행되지 않는 사회에서 빈부의 격차는 심화되던 때였습니다. 물론 그 시대에도 목자로서의 역할을 하도록 기대된 사람들이 존재했습니다. 분보왕들이 그리했어야 했고, 대제사장들과 종교 지도자들, 산헤드린 공회의 위원들, 바리새파 사람들을 포함한 귀족 계급의 사람들이 그리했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목자 같지 않은 사람들이었습니다. 목자가 있어도 믿고 의지할 목자다운 사람이 없으니 풍요 속 빈곤과도 같았던 현실을 생각해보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그토록 따라다녔던 것이 이해되죠. 예수님은 그분을 따르던 많은 사람들에게서 오히려 왕으로 추대될 정도로 사랑과 존경을 받고 있었지만, 당시 지도자들이 그분에게 붙인 별명인 먹기를 탐하고 세리와 죄인들의 친구라는 꼬리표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가난한 사람들을 마다하지 않으시고 병자들을 돌보셨으며 율법보다 사람을 더 근본으로 여기었던 분이기 때문입니다. 전통적인 관점에서 보면 예수님에게는 이스라엘의 왕에게 기대되었던 목자로서의 역할을 기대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왕족도, 귀족도, 제사장 계급도, 종교 지도자에도 속하지 않는 시골 출신의 목수였으니까요. 하지만 목자가 많아도 목자 없는 그 시대에 오히려 목자일 수 없는 예수님께서 더욱 목자다운 사람으로 보였으니 사람들이 그분을 따르지 않을 수 없었겠다 싶습니다. 당시 목자라는 사람들에게 가면 그들은 땅의 사람들이라는 천한 계급에 속한 사람들이었지만 예수님께 가면 그들은 그저 한 사람 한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시대에 이런 목자, 이런 목사가 있을까 하고 질문하는 것은 오늘 본문 말씀이 성도인 우리에게 요구하는 질문은 아닙니다. 우리는 이렇게 바꿔서 질문해야 합니다. 나는 이런 목사, 이런 목자에 대한 갈증이 남아있나? 어떤 면에서 보면 예수님 당시나 오늘 우리 시대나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종교 지도자들의 부정과 부패가 있었고 오늘 우리 시대에도 종교인들의 부정과 부패가 있기 때문이죠.
이런 현실은 목회자에 대한 실망과 교회에 대한 불신을 키웁니다. 그리고 이런 현실들이 반복되면 목회자는 으레 그런 사람, 교회는 으레 그저 그런 곳이 되어버립니다. 환영받지 못하는 목회자, 환영받지 못하는 교회가 아니라 아예 조금의 관심도 받지 못하는 목회자와 교회가 되어버리는 것이죠. 어쩌면 지금 우리 시대의 목회자와 교회가 여기쯤에 와 있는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이러한 시대에 우리는 교회 안에 있으면서 무엇을 기대하며 교회에 출석하는지, 무엇을 기대하며 목회자를 만나는지 잊어버리기 쉽습니다. 그냥 지난주에도 나왔으니까, 그냥 가족들이 나가니까 교회 가고 목회자를 만나고 그럴지도 모르죠. 교회와 목회자에 대한 세상에 거듭된 실망 때문에 이제는 관심도 받지 못하는 시대의 조류에 떠밀려서 우리는 과거 예수님의 옷자락만이라도 한번 만져보고 싶어서 바다를 건너고 광야를 지나왔던 본문 속의 사람들과 같은 그 갈증, 예수님에 대한 그 갈증, 참 목회자에 대한 그 갈증도 메말라 버린 것은 아닐지 돌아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에 더 이상 교회와 목회자에게 그리고 성도에게 기대하는 것들이 없고 무관심의 대상으로 여기는 이 시대, 저희마저도 그 안에서 주님을 향한 갈망과 교회, 목회자를 향한 갈증도 잃어버린 채 신앙생활하지 않기를 빕니다. 주님의 말씀이 저희의 생각을 새롭게 하고 저희의 무뎌진 마음을 생기 있게 하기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주님께 나아오고 싶습니다. 주님, 이 시대의 목회자로 부름을 받은 사람들이 이 시대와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각을 잘 분별하여 해야 할 말과 행동을 적확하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언제나 어디에서나 성령님을 통하여 저희 곁에 또 저희 안에 계시며 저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